안녕하세요, 고릴라diy car입니다. 오늘은 이천칠 년식 엘피지 카렌스입니다. 아는 지인분께서 이제 차는 오래됐지만 음, 키로수는 얼마 타지 않아서 이제 가까운 정비소에 가셔서 이제 각종 이제 부품들을 교환하고 이제 점화플러그, 그다음에 이제 각종 뭐 배선들을 이제 교환을 해서 이제 차를 인도 받는 순간 차에서 계속 이제 지금 이 보시다시피 이제 엔진에서 부조, 엔진 부조 현상이 일어나게 되어서 이제 다시 갔더니 다시 이제 정비소를 방문하였더니 이제 뭐 또 헤드 쪽에 문제네 어쩌네 해서 헤드를 갈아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듣고 해서 이제 저한테 다시 이제 제가 차를 한번 봐주기를 위해서 제가 한번 이제 차차 하나하나 점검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다른 부속은 말고 이제 엔진 계통의 부족이기 때문에 이제 교환을 한 이제 점화플러그, 뭐 코일 이런 상태를 제가 보기 위해서 이제 요거는 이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이제 운전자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
도로 켜놓은 거야.
자, 이렇게 이제 시동을 킨 상태에서 코일을 하나씩 탈거해 보면, 자, 지금 삼 번, 이건 이 번, 그 다음에 일 번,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제 탈거를 해보면 지금 엔진이 찐반 상태에서도 이제 하나를 더 빼면 엔진이 더 찐빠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코일은 나가지가 않은 겁니다. 플러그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엔진이 떨린 상태에서 아까 삼 번을 뺐는데 엔진이 그 상태 그대로다.
사장이
그러면 그 코일이 코일 및 플러그 쪽에 이상이 있는 겁니다. 또는 이제 배선 쪽.
야, 코일을 저항값을 넣어놓지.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제가 이제 플러그를 교환했기 때문에 이제 플러그를 하나하나씩 다 확인을 해보고 이제 점화가 되지 않는 그 실린더 삼 번 쪽을 제가 이제 탈거를 해서 플러그, 플러그를 한 번 더 확인을 하기 위해서 코일, 코일과, 왜냐면 새 거로 교환을 했다고 하지만 가끔씩 그 점화 플러그 쪽에 이제 절연체 또는 이제 그런 쪽에 깨지는 사기, 사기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플러그 찍고 저거 찍고 그래야지 하나둘 지금 반응 기술력을 애들이 캐치를 못하는 거지. 교환하는 건 아무나 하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그거를 해놓고 그러면은 섣불리 얘네들이 아 얘가 그냥 정비하는 게 아니구나.
또는 이제 코일이 불량이던가 이런 불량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하나하나 제가 이제 체크를 해, 하고 나서 지금 이제 지금 시청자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 보시면 저 사기 있죠, 사기.
점화 플러그 갈고 사기 맞았다는 영상 찍어야
이렇게 이제 유리로 된 이제 절연체인데 저 부분이 이제 깨지게 되면 이제 점화 플러그에서 이제 불꽃이 뭐 만, 만 오천, 이만 볼트, 삼만 볼트의 전기를 통하지가 아, 않기 때문에 이제 엔진의 부조 현상이 일어납니다. 일명 찐빠라 그럽니다. 저렇게 새거도 저렇게 간헐적으로 불량이 있습니다. 이런 걸 모르고 또 이제 뭐 엔진에 뭐 이제 헤드가 나갔네 막 이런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제 잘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새 거를 교환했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다시 생각을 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아 플러그도 이렇게 불량, 모든 부속은 새 거라, 새 거를 갖다 끼워도 불량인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혹시 이제 흔히 말하는 눈탱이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눈탱이도 좀 말이 좀 그렇지만 이제 모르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헤드를 갈라 그러면 이게 일, 이만 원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재생을 써도 보통 뭐 사, 오십만 원 정도 이 고, 많은 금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제 적은 금액으로 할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부속을 교환해도 요처럼 이렇게 엔진 부조 같은 게 이제 일어날 수 있다, 아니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시청자분들이 점화 플러그를 교환했을 때, 어? 다시 멀쩡하던 차가 점화 플러그를 교환했는데 이렇게 엔진 부조가 일어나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시청자분들한테 아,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어디 가서 사기당하지 말라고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형 시동 한번 걸어봐봐.
자, 이렇게 제가 원인을 잡은 플러그를 자, 이렇게 이제 스톨 시동을 걸고 나서 스톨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 형, 기아 넣어봐.
이렇게 엔진의 부조가 없이, 아까처럼 이제 엔진의 부조가 없이 잘 이제 엔진이 작동을 합니다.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꺼.
이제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제 오늘은 이렇게 부품을 교환하여도 이런 경우가 있다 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잡아.
많이 부족한 설명이지만 고릴라diycar 힘이 되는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 꺼도 돼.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